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 몸 안에 준비된 최고 명의를 전하는 사랑과 생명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각종 혈관질환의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인 공기 쓰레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이천이십일 년 세계 사망 원인에 따르면 일 위는 십삼 퍼센트를 차지한 허혈성 심장질환이었으며 삼 위는 십 퍼센트를 차지한 뇌졸중으로 이 둘을 더한 혈관질환 사망자는 전체 사망자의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여 암 사망자 십칠 퍼센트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사 년 암 사망자가 이십사 점 팔 퍼센트로 전체 혈관질환 사망자 십팔 점 육 퍼센트보다 더 많지만 혈관질환 사망자도 암 사망자 다음으로 많습니다. 이처럼 혈관질환은 세계적으로 사망 원인 일 위인 무서운 질병이지만 심각한 상태로 진행될 때까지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혈관질환의 발생이나 진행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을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혈관질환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나타날 때는 치료하기가 쉽지 않고 예후가 별로 좋지 않으며 죽음에 이르는 경우가 많아 예방이 매우 중요하므로 혈관의 중요성과 혈관질환의 정확한 원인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세포가 기능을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에너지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이름의 발전소에서 영양소와 산소를 이용하여 직접 생산하는데, 이때 세포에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고 노폐물로 만들어지는 이산화탄소와 물, 요소를 운반하는 것은 혈관의 몫입니다. 혈관은 영양소와 산소, 노폐물은 물론 각종 호르몬과 전해질을 포함하여 모든 물질이 이동하는 통로로서 모든 세포와 연결되어 있어서 한 줄로 이으면 약 십만 킬로미터로 지구 둘레를 두 바퀴 반 돌 만큼 깁니다. 따라서 혈관을 세상과 비교하면 도로와 철도, 하늘길, 뱃길, 골목길, 송유관, 가스관, 전기선, 상하수도관을 모두 합친 기능을 하는 생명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어떤 혈관에 문제가 생겨 혈액의 공급이 중단되면 이 혈관을 통해 필요한 물질을 공급받던 세포들은 굶주림에 시달리며 심하면 죽게 되므로 문제가 생긴 혈관의 위치에 따라 어떤 기능이 정상적으로 수행되지 못하며 심하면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는데 이것이 혈관질환입니다. 혈관질환은 주로 혈관벽에 지방과 같은 물질이 쌓여 흔히 혈전이라 부르는 피떡을 만들고 이 피떡이 혈관을 막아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로부터 출발하는데, 동맥경화가 악화되면 고혈압으로 발전하고 심하면 심장이나 뇌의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긴급한 상황으로 진전될 수도 있습니다. 혈관질환의 주요 원인은 혈관벽에 쌓이는 쓰레기로, 이러한 쓰레기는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경로에 따라 음식을 통해서 들어오는 음식물 쓰레기와 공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공기 쓰레기로 나눌 수 있으며, 음식물 쓰레기는 음식 가운데 너무 많이 먹을 경우 그 일부가 혈관에 쌓이거나 혈관을 손상시켜 피떡을 만들어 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것으로 설탕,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소금, 알코올이 있는데, 음식물 쓰레기와 관련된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저의 이백오 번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에서는 공기 쓰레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 한순간도 쉬지 않고 에너지를 생산해야 살 수 있고, 에너지 생산에는 산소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숨을 쉬어 산소를 공급해줘야 하며, 산소 공급이 멈추면 오 분 이상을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숨을 들이쉴 때 산소만 들어오면 좋겠지만 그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오염물질인 많은 쓰레기가 함께 들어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전 세계 인구의 거의 대부분인 구십구 퍼센트가 더블유에이치오의 가이드라인 한도를 초과하는 고농도의 공기오염물질이 들어있는 공기를 호흡하고 있으며, 이러한 공기오염물질의 영향으로 해마다 전세계 사망자의 십 점 삼 퍼센트인 칠백만 명이 공기오염으로 조기 사망하고, 이와는 별도로 칠백만 명이 흡연으로 사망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코를 통해 들어오는 공기오염물질에는 미세먼지와 오존, 이산화질소, 아황산가스, 일산화탄소가 있고, 미세먼지에는 오존, 질소산화물, 아황산가스와 같은 많은 대기오염물질이 들어있는데, 허파의 가장 깊은 곳에 들어간 이러한 오염물질은 핏속을 거쳐 심장과 혈관을 돌아다니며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를 손상시키며 혈압을 높이고 피떡을 만들어지게 하여 각종 혈관질환을 일으킵니다. 공기오염물질은 어디에서 발생하느냐에 따라 대기오염물질과 실내공기오염물질로 구분할 수 있는데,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천십구 년 대기오염물질이 전 세계적으로 사백이십만 명의 조기 사망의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그 오염원으로 가정의 취사와 난방용 에너지, 차량, 발전, 농업 폐기물 소각, 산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실내 공기 오염은 특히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훨씬 긴 가정주부나 어린이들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큰 특징이 있는데, 실내 오염물질에는 담배 연기와 생선구이와 같은 요리 과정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며, 그 밖에 벽지나 페인트, 가구, 세탁물과 같은 생활용품으로부터 나오는 벤젠, 톨루엔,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휘발성 유기화합물, 토양가스나 물을 통해 들어오는 라돈가스, 가습기나 냉방장치, 냉장고, 애완동물, 음식물 쓰레기 등에서 번식하는 세균과 곰팡이 등 다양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천이십 년 실내 공기 오염으로 인해 삼백이십만 명이 사망했고, 이 가운데 이십삼만 칠천 명 이상이 오 세 미만 아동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코로 들어오는 오염물질 가운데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담배 연기입니다. 담배 연기에는 필요한 영양소는 전혀 없으면서 사천 가지의 화학물질이 들어있는데, 이 가운데 이백오십 가지 이상이 몸에 해로우며 오십 가지 이상이 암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어림잡아 흡연 인구의 반이 담배 연기에 들어있는 다양한 화학물질 때문에 심혈관 질환은 물론 암이나 호흡기 질환, 폐렴과 같은 감염성 질환으로 죽는다고 하며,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담배는 해마다 전세계 사망자의 십 점 삼 퍼센트인 칠백만 명 이상의 목숨을 빼앗아가는데, 여기에는 백육십만 명의 간접 흡연에 노출된 비흡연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오 년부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오존, 이산화질소, 아황산가스, 일산화탄소 등 공기오염물질에 대한 공기질 가이드라인을 정하여 발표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와 유사한 환경 기준을 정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숨을 들이쉴 때 함께 들어오는 오염물질인 공기 쓰레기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처럼 공기 쓰레기가 우리 몸 안에 들어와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방안은 무엇일까요? 대기오염물질 가운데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큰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발전소, 공장, 보일러, 난로, 자동차 등에서 연료를 태우거나 생선이나 고기를 구울 때 많이 발생하는데, 개인적으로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실효성 있는 정책을 추진하되 미세먼지의 상당 부분은 중국 등 외국에서 오는 만큼 해당 국가와 적절한 협조가 필요하며 국제기구를 통한 다자간 협력도 필요합니다.
개인은 기본적으로 국가가 추진하는 정책에 적극 협조하여 국가적으로 대기오염을 기준치 이하로 줄이는 것이 중요하며, 일시적으로 대기오염이 지나치게 심할 때는 오염된 공기가 집안에 들어오는 것을 막고 바깥 활동을 자제하며, 외출 시에는 미세먼지 방지 마스크를 사용하는 등 대기오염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공기오염의 영향을 많이 받는 어린이와 임산부, 노인들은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특별히 높을 때는 긴 시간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하며, 겨울철 화석연료의 사용량 증가 등의 영향으로 초미세먼지의 농도가 특히 높아지는 이, 삼월에는 누구나 대기오염에 지나치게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실내 공기오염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무엇보다 오염원을 제거하거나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하여 첫째로 실내 공기를 가장 많이 오염시키는 오염원 가운데 하나인 가스나 석유, 석탄 등의 화석연료를 난방이나 취사로 이용할 때 나오는 오염물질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므로, 난방이나 취사에 사용하는 연료는 가능하면 도시가스와 같이 오염물질이 적게 나오는 청정연료를 사용하고, 요리할 때는 특히 고등어나 삼겹살을 굽는 경우처럼 미세먼지가 많이 생기는 굽거나 튀기는 요리보다는 삶거나 찌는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환풍기나 팬후드를 반드시 작동시켜 환기를 철저히 하여야 합니다. 둘째로 수많은 유해물질이 만들어지는 담배 연기는 대표적인 실내 오염원으로 직접 흡연은 물론 간접 흡연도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므로 특히 실내에서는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셋째로 건축 자재와 가구, 벽지나 페인트, 생활용품으로부터 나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줄이기 위하여 건물이나 실내 인테리어에는 가능하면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고 가구는 친환경 제품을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대기오염을 줄일 수 있도록 일시적으로 대기오염이 지나치게 심할 때는 오염된 공기가 집안에 들어오는 것을 막도록 하며, 가습기나 냉방장치, 냉장고, 애완동물, 음식물 쓰레기 등에서 세균과 곰팡이가 많이 번식하지 않도록 수시로 깨끗이 청소하고, 다른 한편으로 수시로 환기하여 집안에서 생긴 오염물질을 내보내고 산소의 농도가 높은 깨끗한 공기가 들어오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울러 환풍기나 공기청정기의 필터는 수시로 청소하고 교환하여 성능을 유지하며, 난방이나 요리할 때 환풍기나 팬후드를 반드시 작동시키고 공기정화 기능이 강한 나무를 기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공기오염의 영향을 많이 받는 어린이와 임산부, 노인들을 위해 실내 오염을 개선할 수 있도록 공기청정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뉴스타트 생활을 통하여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